변정수의 위험한 TV 최초로 요리 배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이든 뭐든 일일이 재료를 다 손질해야 된다. 주부구단 유재현 쇼호스트. 아니다, 나는 동트는 농가만 믿고 가겠다. 우리 변정수 씨.
네, 안녕하세요.
아, 여유가 있어요.
네. 네, 뭐 그 정도야 뭐.
야, 근데 아니 제가 지금 대결에 앞서서 좀 보고 있는데 여기는 뭐 도마 칼도 없고 이거 너무 재료
아우, 도마가 뭐가 필요해.
어, <laughs> 얘만 있으면 된다고?
얘만 있으면 되지. 어우, 이것만 있으면.
확실해요?
아, 당연하죠.
아니 여기는 누가 봐도 만발의 준비를 다 하고 오셨는데.
내가 손이 거의 뭐 우사인 볼트급이거든요.
네. <laughs> 어.
어마무시하게 빠르게 이게 또 청국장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아, 진짜입니까?
걱정 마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대결에 앞서서 한 분씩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좋습니다.
음.
어, 저는요, 약간 뭐 줄이자면은 just in ten minutes.
네.
네.
Just ten minute?
Just in ten minutes.
<laughs>
전 ten minutes에 모든 걸 끝내겠습니다.
십 분 만에 끝내겠다.
네.
과연 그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손질 좀 해야겠다.
자, 그리고 우리 유재현 쇼호스트 각오 한마디.
네. 여보, 오늘은 청국장이에요.
어우. 벌써부터 청국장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좋습니다. 그럼 두 분의 어떤 각오와 힘입어서 지금부터 요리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바로바로 불 켜고, 어, 여긴 불부터 켜고 물부터 붓고 여기는 어?
네, 저는 가위부터 들고요.
근데 너무 이거 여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당연하죠. 요 정도 잘라서 그냥 넣으시면 돼요.
어, 이거 네. 아, 너무 우아하다.
어, 네. 냉동실에 끝내자마자 바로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어. 어이구, 잠깐 벌써 다 넣고 잠시만요.
네.
아, 여기는 지금 긴박합니다. 여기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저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조, 조용히 하라고 난리가 났어요. 이제 재료 파 손질 하나 했습니다.
저기 순한 맛 좋아하세요?
저, <laughs> 어머, 맛 조절도 돼요?
진한 맛 좋아하세요? 네. 아, 그럼요.
저는 약간 진한 거 좋아하는데.
아, 좋아. 아, 좋습니다.
아, 어떡해.
진한 맛. 네.
어머, 어머, 여기다 넣는 거야, 그냥.
요, 요, 요 눈금대로, 네, 요, 요 끝입니다.
어머, 끝나. 지금 일단 여유가 있어.
네.
불도 안 켜고, 야, 이제 키는 거야.
요 정도.
<gasps> 예.
제가 이따가 아주 더 기똥차게, 기똥차게 좀 김치를 제가 고기와 함께.
기, 예. 김치를. 어머, 또 여기 특별 레시피까지 준비하셨구나.
네.
자, 어디까지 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아직도 파와 고추밖에 안 썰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긴 계속 기다려. 기다리기만 하라고 지금 계속 뭐
일단 기다려.
무가 살아있다?
<gasps> 언제 이런 걸 또, 야, 어머, 마, 어머, 대박이다.
네. 고추, 여기 마늘이니 여기 고추까지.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일일이 다 썬 것 같아.
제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는 그냥 봉투에 찢어서 넣고 물만 넣고 끓이기만 했고요.
물만 넣고. 어머, 이거 그냥 뚜껑만 닫고 요런 손짓 하나씩.
자, 네, 당연하죠. 아직 이 분밖에 안 지났네요.
네, 아, 지금 보면은 죄송합니다. 신경을 못 썼어요. <laughs> 야 나왔습니다. 야. 자, 야. <laughs> 도와달라고 지금 물을 썼는데,
도와줘! 니는 입만 살아가지고 진짜.
어떡하면 좋아.
아니, 주부가 지금, 예.
아니, 물을 얇게 쓰셔야 돼요.
<laughs> 야,
그렇게 두껍게 쓰면 언제 갖고.
알았어요,
유, 제,
어머, 육수 까자, 육수, 육수.
언니.
네.
죄송한데 깍두기 만드세요. 지금 무가 너무 두꺼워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기는, 야, 잠깐만, 이거.
네, 어, 저기, 거기다 냄새 나죠?
근데 벌써 냄새가 나는데요? 어, 요 타이밍에 신김치를, 아!
요 타이밍에, 요 타이밍에 젓가락과 함께 신김치를 요렇게 썰어서.
잠깐만, 마이크를 빼고 삼 분 동안 한 것 같아요.
네, 요거 요거 네.
딱 봐도. 지금 <laughs> 고추, 파, 무 아직까지도 지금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뭐야, 아직도 끓여요?
근데 동트는농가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자신감이 생기나요?
어. 아, 그럼요.
하, 진짜 이거
아, 나 정말 된장찌개도 하나 더 끓일까 봐.
된장찌개를 하나 더 끓인다고요?
어, 아, 그럼 아니 저기 뭐 아직 하지도 못했는데.
대결을 한... 지금 분명
마늘 저기 마늘 찍고 있다. 마늘. 어머나, 어떡하니? 그걸 씹혀가지고 어떻게 먹어?
그러니까 이... <laughs>
뒤로 뒤로 빠야지.
어, 언니, 언니 거나 열심히 해요.
뒤로 빠야 돼. 뒤로 빠야. 우린 따, 빨 필요 없어요.
몰라요? 아, 우리 빨 필요 없지.
지금 벌써 김이 모락모락.
네.
어머!
어우.
너무 맛있겠다.
저 차돌배기 보이시죠? 차돌배기다가 네, 네.
이거는 변정수 씨만의 특별 레시피입니다.
요 특별 레시피로 제가 차돌배기까지 싹.
차돌배기가 또 빨리 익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 엄마 밥 줘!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하시네.
막 들어왔잖아요.
네.
그럴 때 이거 딱 남편도 남편도 일하고 들어왔을 때 어, 좀 출출하고 배고픈데 뭐 피자 뭐 그런 뭐 치킨 시켜 먹지 마시고 냉동실에 딱 꺼내가지고 이거에다가 집에 있는 밥 밥을 딱 주잖아.
이것만. 어. 너무 좋다.
그러면은 엄청난 건강식.
와, 저기, 아이고, 튀기고 난리 났어요. 지금 뭐 이제 청국장을 푸시는 건가요?
아니야, 기다려봐.
기다려요?
어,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됐어요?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됐어.
죄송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됐...
끝나 고기만 익으면 끝이다.
진짜로?
어, 어떻게 밥 좀 가져올까?
아니, 어떻게.
여기요, 밥 좀 하나만 주세요.
제 맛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김치가 들어가 있는, 네. 살짝 물 넣어드릴게요. 아까 보니까 너무 진하게 먹더라. 어, 음.
음!
어때? 엄마, 엄마 해봐, 엄마.
엄마, 엄마 너무 맛있어.
엄마 그래, 우리 아들. 어, 그래, 그래.
어떡해?
<laughs> 어, 엄마가 이겼지?
엄마가 이겼어. <laughs> 이건
이
어, 이거 봐봐.
엄마가 이겼...
배신자,
아니.
일로 와봐.
이 이적자, 이 배신자.
서, 서, 선배님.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좀 먹어봐봐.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어? 왜?
김치는 이거 훨씬 맛있지?
김치 넣었어요?
그지?
저 잠깐만요.
김치 넣었어.
여기 비, 비지찌개 하세요? 아니 뭐 <laughs> 이게 무슨 요리예요? 두부 뭐예요 이거?
아니야. 좀 익어야 돼요.
이거 맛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손빠른
어,
아니, 아직 안 익었어.
장금이 동트는 농가 못 이긴다?
이거 안 되겠네. 아, 절대 못 이깁니다. 자, 아무리 유명한 셰프님이 와도 진짜 아무리 많은 아무리 많은 손빠른 장금이가 와도 동트는농가 못 이깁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막 으깨고 있어.
자, 동트는농가 승리!
승리! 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유, 그, 그만하세요. 고기 맛 좀 보고 와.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음, 너무 맛있어.
어, 재현 씨. 응.
<laughs> 좀 불어서 주지.
고기, 아니야. 뭘 불어줘. 입이 비면 어때?